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유월 삼일 화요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첫 찬송은 사백사십구 장 예수 따라가며 찬송 올려드립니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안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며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아버지 하나님, 새날을 허락하시고 오늘도 말씀을 묵상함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은혜와 복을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말씀을 묵상할 때에 오늘도 하나님의 뜻과 주님이 인도하시는 길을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성령의 임재하심을 즐기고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 하나님이 맡겨주신 하루를 잘 감당하도록 주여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실 것을 기대하고 믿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을 나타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며 말씀 순종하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드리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마음이 기쁘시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을 전하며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드리는 하나님의 사람, 예수의 사람, 성령의 사람 되도록 오늘도 주를 주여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의탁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삼십이 장 이십팔 절로 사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읽습니다. 이에 모세가 그들에 대하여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명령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만일 각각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 앞에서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기에 이르면 길르앗 땅을 그들 소유로 줄 것이니라. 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니라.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라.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의 기-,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이다. 모세가 갓 자손과 루벤 자손과 요셉의 아들 므낫세 반지파에게 아모리 왕 시혼의 나라와 바산왕 옥의 나라를 주되 곧 그 땅과 그 경내의 성읍들과 그 성읍들의 사박의 땅을 그들에게 주매 갓 자손은 디본과 아다롯과 아로엘과 아다롯 소반과 야셀과 욕브하와 베니므라와 벤하란들의 견고한 성읍들을 건축하였고 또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었으며 루벤 자손은 헤스본과 엘르알레와 기랴다임과 느보와 바알므온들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 십마를 건축하고 건축한 성읍들의 새 이름을 주었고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은 가서 길르앗을 쳐서 빼앗고 거기 있는 아모리인을 쫓아내매 모세가 길르앗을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주, 마길에게 주매 그가 거기 거주하였고 므낫세의 아들 야일은 가서 그 촌락들을 빼앗고 하봇 야일이라고 불렀으며 노바는 가서 그낫과 그 마을들을 빼앗고 자기 이름을 따라서 노바라 불렀더라. 아멘. 갓지파와 루벤 지파가 요단 동편의 땅이 자기들이 가축을 양육하기에 좋다고 하면서 그 땅을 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러나 모세는 이것을 그냥 모세 혼자의 결정으로 이것을 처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전체를 인도하는 지도자로서 나중에 이게 땅을 먼저 나눠주고 또 나중에 받게 되는 사람들 가운데, 지파들 가운데 문제나 갈등이 생길 것을 내다본 것이지요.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이 공동체에 일어난 여러 의견들에 대해서 하나됨을 추구합니다. 이런 다른 소리들이 있어도 하나됨을 추구하도록 인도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모세가 한 것을 보면 르우벤과 갓지파가 요구한 문제를 처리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전체 지도자 회의를 엽니다.
그래서 이 두 지파의 언약이, 서약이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졌다는 표시로 대제사장 엘르아살을 참석하게 하고, 그리고 모세가 이미 나이가 많고 이제 얼마 남지 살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기에 모세가 죽음 후에도 이 상황이 바뀌지 않도록 그의 후계자 여호수아도 참석하게 합니다. 그리고 각 지파의 모든 수령들을, 대표들을 증인으로 참석시켜서 이 문제가 공식적으로 승인하는 절차를 밟는 회의를 한 것입니다. 참으로 지혜가 있지요. 여러 다른 의견들이 나왔는데 그것을 하나님 앞에서 또 지도자들 앞에서 공식적인 절차를 갖고 확실한 다짐을 받은 것이지요. 모세는 이 요단 동편의 땅에 대해서 소유에 대해서 확정하는 것은 가나안 정복하는 그 책임, 의무를 마치고 나서 될 것이라고 아주 단호히 못을 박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에 이걸 줘버리면 이스라엘 공동체가 갈등이 생겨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까 아주 공식적으로 공정하게 확실하게 다짐을 받고 일을 처리합니다. 어떠한 결정과, 결정과 주장에도 루벤과 갓지파가 이스라엘과 하나의 공동체 안에 머물도록 화합을 시킨 것이지요. 그래서 루벤과 갓지파는 우리가 함께 요단 서편으로 가서 먼저 우리 이스라엘 공동체의 의무와 책임을 다 감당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이쪽으로 돌아와서 우리가 요단 동편의 땅을 갖도록, 우리의 기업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한 것이지요. 이 모세가 이것을 얼마나 지혜롭게 했는지, 투명하게, 분명하게, 그리고 여러 다양한 소리가 일어났지만 하나님 앞에서 같은 목표와 책임을 감당하도록 하나로 연합을 시켰다라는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이 주신 목표와 책임과 의무를 감당하도록 하는 모세의 지도력이, 지혜가 참으로 놀랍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땅을 분배할 때 보니까 모세가 갓지파, 루벤지파와 함께 요셉의 아들 므낫세 반지파에게 이 요단 동편의 땅을 분배합니다. 물론 이 분배는 잠정적인 것이에요.
그러나 그들의 소유가 됐다고 아직 최종 승인이 아닙니다. 일단 요단 서편의 땅을 정복하고 났어요. 근데 왜 모세가 길르앗 땅을 이 루벤과 갓지파 외에 므낫세 반지파에게까지 포함을 시켰을까요? 땅의 분배를 받는 것은 정해진 권리였지만은 요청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땅의 분배의 양, 분량은 그들의 권한이 아니었고 모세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권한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므낫세 반지파는 요청하지도 않았어요, 땅을. 그런데 길르앗을 쳐서 아모리 사람들을 쫓아낸 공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땅을 분배받게 한 거지요. 루벤 지파, 갓 지파의 요구로 잘못하면 이스라엘 공동체가 갈등이 있고 분열이 될 수 있었는데, 이 모세의 공식적으로 또 분명하게 미래를 내다본 그런 공식 절차를 통해서 오히려 하나 되게 되었다라는 것이지요. 우리가 살다 보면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들이 많지요. 해결하기 불가능할 것 같아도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원칙을 따르면 풀지 못할 문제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모세가 구해서 그렇게 했고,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는 원칙을 백성들에게 지혜롭게 적용을 한 것이지요. 오늘 주신 말씀에 보면은 갓자손 루벤 자손이 가서 그 땅을 점령하고 건축하는데 무엇을 주었어요? 이름을 새로 지었어요. 므낫세의 아들 마길도, 또 므낫세의 아들 야길도, 또 노바도 가서 그 길르앗 땅을 정복하면서 성과 도, 도성을 지었는데 이름을 다 새롭게 했다. 이것은 뭡니까? 새로운 기회가 주어졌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 우리에게 의견이 좀 달라도 하나로 화합할 때에 새로운 기회를 주시고 새로운 시대, 새로운 기업을 열어가게 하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참 언약 공동체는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사명과 비전, 하나님이 주신 사명과 비전을 함께 같이 꿈꾸고 함께 행동하고 마음과 말과 뜻을 모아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사실은 루벤과 갓지파가 요단 동편의 땅을 달라고 한 것은 그들이 그것을 좋아하니까 자신들의 이익과 또 안일한 마음으로 언약 공동체를 갈등, 분열시킬 뻔 했어요. 근데 오히려 모세가 꾸지람하고 그것을 공식적인 회의를 거치고 지도자들을 모아서 아주 정확하게 확실하게 다짐을 했을 때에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가 오히려 이스라엘 언약 공동체의 꿈과 하나님이 주신 사명과 책임을 충성하게 감당하는 것을 약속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개인적인 욕심을, 자기들의 이기심을 이야기하고 바랄 있을 때에 하나님의 사명을 공동체와 함께 감당하는 자에게 선물을 주세요. 요단 동편의 파리 땅이 바로 그거이다라는 것이지요. 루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가 길르앗을 정복하는데 공적을 세워서 그 세 지파가 거기에 있게 되는데, 사실은 보면은요, 요단 동편의 땅도 하나님 땅이고 요단 서편에 하나님이 약속하신 가나안 땅도 하나님이 주인이신 하나님의 땅이에요. 그지요? 그분이 창조주이시니까. 그리고 우리가 우리에게 언약대로 어? 가나안 땅을 축복의 땅으로 하나님 주신 것이잖아요. 그러니 땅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모세의 지도를 통해서, 모세의 지혜로운 공식 절차를 통해서 이 르우벤과 갓지파, 므낫세 반지파에게 그 땅을 허락하도록 하신 것이지요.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것이지요. 중요한 것은요, 교회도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주신 사명, 하나님 나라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을 감당해야 되는 것이 바로 교회 언약 신앙의 공동체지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 하나님이 주신 비전, 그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근데 그것은 무엇으로 시작되느냐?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에 그렇게 시작하고, 하나님은 그런 가운데 우리의 의견이 다른데도 하나로 연합하게 하시고 또 선물로 그들의 우리들의 필요를 다 채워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과 비전을 잘 감당할 때에 반드시 선물이 따라온다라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 외에도 요단 동편의 땅도 하나님이 르우벤과 갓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에게 주신 것처럼 말입니다. 먼저 그의 나라를와 그 의를 구하면 먹고 입고 마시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참 모세가 이끌고 가면서 참으로 어려웠을 것 같아요.
이 루벤과 갓지파로 인해서. 그러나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고 하나님이 주신 원칙대로 비전과 사명에 집중해서 하나로 연합될 때에 문제가 아무런 문제 없이 다 해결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도 풀지 못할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원칙을 가지고 하나 되는 일로 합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저희들에게 하늘의 지혜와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서로 요구하고 서로 요청하는 것이 다를 때에도 그들의 이해관계를 잘 조율하고 하나 되게 하는 그런 지혜와 믿음이 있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내 개인적인 이익을 위해서 또 우리의 개인적인 탐욕을 위해서 하지 않게 하시고, 어려운 문제도 하나님이 주신 사명과 꿈과 비전을 집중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일을 구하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사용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이렇게 어려울 때는 항상 주님 앞에 먼저 묻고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할 때에 성령의 지혜를 따라서 해결할 수 있는 저희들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